우와, 맛있다. 우와, 맛있다. 음.
굵은 나뭇가지를 쳐. 코끼리 아저씨다, 서연아. 오, 코끼리 아저씨예요. 깡총깡총 토끼.
재밌나?
<laughs> 자꾸 뺏으려고 해. 스스로 볼 거야. 어, 스스로 봐.
꼬마 동물들은 고개를 갸웃갸웃. 서연이도 갸웃갸웃 해봐. 갸웃갸웃. 신이 나서 펄쩍펄쩍 범 빰바바밤밤. 어때요? 바뀐 의자 어때요? 맛있게 생겼다.
오늘은 토핑 아니고 죽이에요. 먹어봐. 아. 냥냥냥. 이제 입자가 좀 커져서 좀 씹어야 돼요. 아, 아그.
좋은 반응인가?
모르겠어.
아, 이거 무슨 반응이야?
맛은 있는데 좀 입자가 커져서 먹기가 그런가? 어, 닭고기랑 좀 커. 잇몸으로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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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봐. <laughs> 오.
죽이 들어간다. 아. <laughs> 물이다. 어, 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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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잘 먹네.
분유는 안 먹더니.
외출 나갈 거다.
좋겠다, 서연이. 네.
밖에 나오니까 좋아요. 어.
속으로 가서 물 볼까?
벌써 대봐.
물멍한다, 물멍. 기분 좋은가 봐. 기분 좋아? 분유를 그렇게 안 먹고 기분이 좋아? 배가 안 고파?
목욕 가자.
안 돼! 엄마랑 치고 놀아요. 옳지, 옳지.
잘 치네.
잡아. 짝짝짝짝짝 해봐. 짝. 옳고, 옳고. 칠 거예요.
어이구.
푸른 하늘.
하늘 은하수.
언제 할래, 서연아? 왜 자꾸 뒤로 가? 조금만 와봐. 아, 너무 가까이 줘버렸다.
재밌어요?
유서연, 이거 어때? 마음에 들어? 좋아요. 알았어요. 어이구, 어이구.
이제 넣으세요. 옷 입어야 돼. 넣으세요. 넣으세요.
어이구.
그게 재밌나?
외출해 가자. 응?
산책 가보자. 노랑나비 흰나비 이야이야요 이야이야이야이야이야.
뭐 신기하게 쳐다보고 있어, 나무를. 여기 있는 꽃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?
꽃 봐. 까마귀지.
서연아, 여기 좋지?
바람이 시원하게 불어요. 오, 기분 좋아요. <laughs> 기분이 좋아요. 소리 질러. Say 에. Say. Say yeah yeah. Say. Say yeah yeah yeah. Say yeah yeah. 유서연. 여기 꽃 봐봐, 꽃. 짠. 만지면 안 돼요. <laughs> 꽃 이쁘다. 이거 어릴 때 쪽쪽 빨아 먹었는데.
어, 기억난다.
서연이도 먹을래? 잘 보네.
엄청 좋아해. 서연아, 예쁘지? 이제 들어가서 낮잠 자면 되겠다. 응?
낮잠 자러 갑시다. 맛있나?
창문 열어놓으니까 바람 살랑살랑해서 기분 좋은가 봐.
오, 이거 힘세네.
어, 빠졌다.
응?
일 층으로 가자.
일일 이산책이다.
폭포로 가자.
우와, 초록초록하다.
빠지잖아. 기분 좋네. 이너 시트도 뺐어요, 이제. 많이 컸어요. 내일 모레 칠 개월 되지? 안 되겠다. 압수해야겠다. 계속 빨아서 안 되겠어요. 이거 갖고 노세요. 슉.
뺏겼다.
이거 하세요. 아, 저것도 빨려고 해. 오오오.
힘세네.
이거 지지야. 다 입으로 가져갈래. 아휴, 산 안 돼, 안 돼. 치발기를 안 가져와서 미안해.
먹을 게 없어서, 이야, 맛있어요.
음. <laughs>
손가락 먹고 있어요. 좋지? 날씨 좋지? 응?
코찔찔이.
저기 언니 있지? 언니 안녕해.
안녕.
언니 안녕해. 자, 손 꺼내서 안녕.
표정이 왜 이래?
대처무 움직인다. 서연아 숨 쉬고 있어?
어, 너무 신기하다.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 처음 봐.
아, 그 아이가 약간 비슷한 또래를 보면 반응하는 거 아니야?
반응해?
안녕. <laughs>
끼끼끼끼끼끼. 끼끼. 어, 이, 이야? 이번에 하얀 거?
침.
아, 개운, 개운 거.
뭔데? 아.
<laughs> 내가 못 본 사이에 이 치아가 저렇게 올라왔나?
나도, 나도 방금 잘못 본 줄 알았다. 개운가네?
어, 치즈 같은 게. <laughs> 와, 나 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. 저만큼 나, 올라왔나 싶어가지고.
우와, 치즈 생성됐어요. 어, 이봐, 양말, 양말 또 지금 벗겨질란다, 양말. 이봐라, 이봐라.
또 이발이네?
놀고 있다. 이발 어떻게 쓰길래 이렇게 되노? 어?
<laughs> 피곤해. 어, 오, 신났어. 신나요.
어, 신나요. 어이구, 신나. 어이구, 어이구.
오, 목소리 크네.
귀가 아프다, 서연아.
서연이 발 엄마가 먹는다. 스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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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멜. 응? 응?
엄마가 입만 열면 웃네.
이제 목욕하러 가자. 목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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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욕.
먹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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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여. 그게 웃기나? 스멜, 스멜,
스멜.
스멜, 스멜.
내일 이렇게 먹일 거다. 여기다가 닭고기 추가. 육 그램. 다섯 개. 둘, 넷, 다섯. 양배추 뺐고, 단호박 뺐고, 애호박 뺐고. 오케이, 오케이. 끝. 배가 고프지요?
눈 감고 있네, 아직. 잠이 덜 깼네요.
<laughs>
맘마 먹고 문센 가야 돼요, 아가야.
어, 가기 싫어.
뭐하노? 어? 오늘 문센 가는 날이다. <laughs> 목소리 크네. 문센 가면 한마디 못하지 않아?
가서 울기만 해.
오늘은 울면 안 된다. 같이 놀자고 꼬리치며 멍멍멍 멍멍 꽥꽥. 오늘 문센 가서도 그렇게 해라. 잘 따라 해라. 오늘은 아빠도 같이 간다. 신난다. 재미난다. 문화센터야. 재밌겠지. 신난다.
안 신나 보여.
어, 지금 강의 중이네.
애들 지금 하고 있네.
아빠는 못 들어간대, 서연아. 잘하고 와, 엄마랑 시아랑 잘하고 와. <laughs> 시아 안녕. 안녕.
다 컸네.
자몽이 안녕해. 시아 안녕.
오늘 잘해보자, 유서연.
안녕.
자, 선생님 핸들 핸들 마라카스 자동주로 출발할게요.
쭈쭈 짝짝짝짝짝.
이랑 동그란 마라카스 십 초 하나,
미치겠다.
그렇지. 잘했어요.
누가 때렸어?
반대도 예, 잘했어요. 선생님, 오랜만이야.
안녕, 안녕, 우리 아기. 옳지, 옳지. 아유.
얘들아, 안녕.
어. 끝나니까 깼어.
시아 안녕. 잘했어요. <laughs> 많이 울었어?
나중엔 잘했어.
진짜 잘했는데.
<laughs>
어, 오 개월 맞.
어, 오 개월에서 십, 십일, 응.
십일 개월?
피곤하지? 이제 손 씻고 자자. 서연아, 일어날 시간이에요. 응? 눈 떴다. 잘 잤어요? 와, 꿀벌이다, 꿀벌.
꿀발.
귀여운 꿀벌이다. <laughs> 잘 앉아요.
책 읽을래?
어이구. 오리지, 오리. 오리는 꽥꽥.
오, 한 장씩이 안 돼, 지금. 개구리가 나왔네요. 개굴, 개굴.
통통 튀는 공이에요. 공. 딸랑딸랑 소리내는 딸랑이에요. 오뚝오뚝 일어나는 오뚝이에요. 둥둥둥 소리를 내는 북이에요. 왜 안 해? <laughs> 친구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전화기예요. 반짝반짝 눈을 빛내며 업어달라고 하는 서현이에요.
유. 유.
음? 봐봐.
<laughs> 해달라고.
<laughs> 어. 봐봐, 봐봐, 봐봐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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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달라고.
내 쪽으로. 휴. 휴. 아기 펭귄 하나 가족이 되었지요. 서연이도 자러 갈 거지요. 아기 펭귄들아 안녕. 내일 보자. 서연이 자러 갈게.